안녕하세요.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 스팀 세탁기, 스팀 세탁기, 스팀 청소기 구석구석 세제 없이 약품 없이 사용합니다. 구석구석 이런 그릴 같은데 구멍 있는데 구석구석 닦을 때 어려움이 있죠. 얘로 살균 소독되면서 비교가 되죠. 부른 거하고 안 부른 거, 고온고압 세제 없이, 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옆에 거랑 비교가 됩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예, 비교가 됩니다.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요거와 비교가 되죠. 네, 비교가 됩니다. 네, 이렇게 깨끗하게 닦을 때 씁니다. 세제 없이 깨끗하게 닦습니다. 네, 이 안으로 들어와서, 네, 이 안으로 와서 이렇게 따라와 보세요. 예. 구석구석 닦을 때 씁니다. 구석구석 닦을 때 씁니다. 예, 싱크대 주변이라든가 구석구석, 예, 살균 소독한 데 쓸 때 씁니다. 예, 지금도 금방 닦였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게 닦였습니다. 예, 여기도 금방 닦였습니다. 예, 금방 기름때 제거, 세제 없이 기름때 제거하는데 아주 깨끗하게 합니다. 기름때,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부위 한번 비춰보세요. 요 부위, 예, 요 부위도 한번 비춰보세요. 기름때가 있습니다. 여기가 구분이 딱 돼 있죠. 요걸로 뜨거운 거로 오랫동안 묵은 그 장판입니다. 예, 요 부분을, 예, 먼저 물이 나오니까 물을 빼주시고, 충분히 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청소하겠습니다. 물어냅니다. 예, 물어냅니다. 예, 보세요. 예, 예, 벗겨지고 있습니다. 벗겨지고 있습니다. 검은 부위가 벗겨지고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구분이 됩니다. 이 부위하고 벗겨진 데하고 벗겨지지 않은 데하고 구분이 됩니다. 이렇게 걸레로 이렇게 뜨겁게 됐을 때 닦아줘도 훌륭하게 잘 닦입니다. 예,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 예, 이렇게 기름때, 예, 이렇게 기름때 제거 최고입니다. 기름때 제거, 기름때 제거, 기름때 제거. 예. 오래된 기름때 깨끗이 닦였습니다. 스텐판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스텐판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예, 최고의 제품입니다. 예, 캠핑카 내부 구석구석 살균 소독 세차 청소 같이 사용할 수 있고, 양봉, 예, 벌꿀통, 벌꿀 먹이통, 그 당도가 많은 그 세균이 많이 번식하는 곳도 그 가능합니다. 최고의 제품입니다. 예. 예, 최고의 제품입니다. 예. 동양특수 박정식입니다. 감사합니다.